추미애 법사위원장은 대법원장 물러나라 그랬습니다. 정청래 대표는 대법원장이 뭐 대단하냐 그랬습니다. 대통령실 강유정 대변인은 대법원장 물러나는 거 원칙적으로 공감한다 그러다가 말을 뺐습니다. 자, 민주당 의원들은 이제 출처 불분명의 녹취록을 들고 나와서 지금 사임 회동 운운하면서 면책특권 뒤에서 숨고 있습니다. 자, 이거 말 안 듣는 조희대 대법원장 다 끌어내리려는 그런 이야기 아닙니까? 청담동 술자리 시즌투 아닙니까?
제가 답변 드릴 내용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 여와 야 간의 토론을 통해서 말씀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뭐 잘 모르겠다.
아니, 제가 잘 모르겠다고 말씀드리지 않지 않았습니까?
자, 이제 대법원 내 대법관을 백 명, 삼십 명 하다 이제 스물여섯 명을 증원한다 그럽니다. 자, 그러면 이재명 대통령이 대법관 스물두 명 새로 임명하는 거 맞죠?
뭐 그것은 법이 통과가 돼야 되는 문제겠죠.
아니, 스물여섯 명을 하면 스물두 명 임기 안에 임명하게 되는 거 맞습니까? 안 맞습니까?
그 대법관 증원의 문제는 본질이 누가 어느 시기에 대법관을 임명할 수 있느냐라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제도를 만들 때는 그 제도의 지속성과 정부의 변화를 전제로 하는 것이기 때문에
자, 김민석 총리, 김민석 총리, 제가 질문하는 거에 답을 좀 해주세요. 다른 이야기를 하시지 말고.
그러면 한 번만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재명 대통령 임기 안에 스물두 명 임명하게 되는 거 맞습니까?
우리 나 의원님께서
안 맞습니까?
나 의원님께서 오선이시기 때문에 그 이전에 이천십 년도에 나 의원님께서 속하셨던 당에서도 이미 스물네 명 안을 냈었습니다.
자,
기억이 안 나십니까?
그때는 이렇게 임기 안에 스물두 명을 임명하는 그런 구조가 아니었습니다. 자, 이, 이재명, 결국 이재명 대법원 만드는 겁니다.
임기 문제가 아니라 숫자 문제, 본질 아닌가요?
그것뿐입니까? 지귀연 판사 마음에 안 든다고. 자, 김민석 총리, 제 질문 시간이에요. 질문하는데 답변해 주십시오. 김미, 지귀연 판사 쫓아내려고 하다가 내란 특별재판부 이야기하다가 그거 위헌 논란이 있으니 내란 전담재판부 만든다고 합니다. 이거 위헌입니까? 아닙니까?
어, 내란 전담재판부가 어떤 대목의 위헌인지 말씀해 주시면, 어, 말씀드리겠습니다.
계속 총리는 답변을 못 하시는군요. 내란 재판부가 왜 위헌이냐? 아무리 민주당에서 정치인 출신을 뺀다고 해도 결국 뭡니까? 배당된 재판, 어느 특정 판사에 배당된 것을 임의로 배당을 바꾼다는 것은 무작위 배당 원칙에 반하는 것이고 결국은 재판의 공정성의 신뢰를 훼손하는 겁니다. 한번 이렇게 생각해 보십시오. 이재명 대통령 재판이 다섯 개가 지금 있습니다. 그거를 보수 성향 세 명 판사해서 이재명 특별재판부 만들면 동의하시겠습니까?
동의 못 하시죠? 대답 못 하시겠죠? 내란 재판부 역시 위헌입니다.
아니, 답변을 하려고 하고 있는데 그렇게 말씀하시면 어떡해요? 답변 드릴까요?
말씀하세요.
이재명 대통령의 재판은 헌법과 법률에 의해서 중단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그것을 가지고 무슨 저 특별재판부 이런 식으로 갑자기 연결해서 말씀하시는 것은 전혀 적절한 예 같지 않습니다.
자, 헌법 팔십사 조를 저는 다르게 해석한다는 말씀 드리고요.
그리고 특별재판부에 관련해서 무엇이 위헌이냐는 지적해달라는 제 질문에 대해서는 별로 명료한 답을 못 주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헌법 백일 조. 자, 김민석 총리, 지금 총리로서의 답변 태도가 틀리셨습니다. 저 지금 제가 질문하고 답변하셔야 됩니다. 헌법 백일 조에 위반된다고 분명히 말하지 않았습니까?
아니, 특별법원이면 위헌이다.
자, 김민석 총리, 자유민주적 기본 질서가 뭡니까?
그리고 대법원장 임명하지 않으면 위헌이다라는 것이 아니고 위헌이 뭐가 문제인지를 설명 안 해주시고 저보고 아까 설명은 위헌에 대한 설명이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아까 설명해 드렸잖아요. 사법권을 침해한 거라고 분명히 설명드렸습니다. 헌법 공부 좀 하세요. 헌법 공부 안 해보셨죠? 자, 검찰 해체하는 것도 이 보면 표가 똑같아요. 중국식 이 정법 체계하고 똑같습니다. 한번 보시고요. 결국 정치가 수사권을 장악하는 것입니다. 자, 김민석 총리한테 한번 질문하겠습니다. 자유민주적 기본 질서가 뭡니까? 자유민주적 기본 질서가 뭐죠? 우리 헌법 전문에는 자유민주적 기본 질서를 우리가 존중해야 되고 확립해야 됩니다. 뭐, 뭡니까? 잘 모르시겠습니까?
법치주의, 민주주의, 의회주의, 자유민주주의 이런 여러 가지가.
그러면 자, 자유민주적 기본 질서는 나치 정권 이후에 그 반석으로 나왔고 결국은 이 국민의 인권을 가장 최우선으로 하며 민주주의와 법치주의를 어, 그래서 제도화했고 거기에 핵심은 뭐냐? 자, 통진당 헌법재판소 결정문에도 나옵니다. 바로 핵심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권력 분립과 삼권, 어, 권력 분립과 사법부 독립이 핵심적인 가치입니다. 이건 누구도 흔들 수 없습니다. 다수 정당이라도 흔들 수 없습니다. 그런데 제가 왜 아까 사법부 독립, 대법원장을 끌어내리고 지금 사실은 사법부를 흔들고 대법관을 증원해서 이재명 정부에서 스물두 명의 대법관을 임명을 하고 그리고 내란 특별재판부 만들다 내란 전담재판부 만들면서 재판의 공정성을 훼손하는 이 모든 사법권을 침해하는 것은 바로 위헌적인 자유민주적 기본 질서를 흔드는 것이다. 이게 뭐냐? 헌법 팔 조에 정당의 활동이나 목적이 민주적 기본 질서에 위배될 때는 위헌정당 해산 심판하게 되어 있습니다. 저는 지금 민주당에서 주장하는 걸 보면 민주당 의원들도 그런 말을 했습니다. 이거 계엄보다 더한 주장이라고. 저는 이렇게 봅니다. 이거는 바로 위헌정당 해산 심판 요건에 해당한다고 생각하는데 김민석 총리 검토하실 생각 없습니까?
그 나 의원님 말씀은 민주주의에 대한 여러 가지 성찰을 거쳐서 어, 현재의 상황이 그야말로
검토할 생각이 있으십니까? 없으십니까?
아, 현재, 현재의 상황이 그야말로 아주 극단적인 독재 상황으로 치닫고 있다. 아, 그리고 그것을 민주당이 주도하고 있기 때문에 아, 위헌정당 해산을 해야 된다. 그런 취지신 것.
사법부 독립을 침해하고 사법권을 장악하는 것은 자유민주적 기본 질서의 핵심을 해치는 것이기 때문에 저는 위헌정당 해산의 요건에 해당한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현재의 상황이 아주 그런 위, 아주 위기적인 독재 상황이다라고 보시는 거죠.
한번 검토하시고 제가 김민석 총리께 건의할 것은 그리고 제안할 것은 지금 강유정 대변인 그리고 민주당 관계자들이 대법원장을 물러나라, 가짜뉴스로 물러나라는 것부터 시작해서 이 모든 것 한번 검토해 보십시오. 법무부 장관에게 지시해 주십시오.
지금이 그렇게 독재의 상황이라면 백 일 전 이전의 윤석열 정권은 어떻게 규정해야 할지 잘 모르겠고,
자, 언론 장악에 대해서 저 질의하겠습니다. 민주당은 이렇게 한 축으로는 사법장악, 검찰 해체, 언론 장악에 이런 프레임으로 이 대한민국 헌법 질서를 파괴하면서 한 축으로 내놓은 것은 재정 파탄 그리고 사회주의적 경제정책입니다. 자, 하나 물어봅시다. 이 사고 많이 낸 운전자가 보험료율이 높겠죠? 그리고 사고 안 낸 운전자는 보험료율이 낮겠고, 근데 사고 안 낸 운전자 보험료율 깎아서 사고 많이 낸 운전자 보험료율, 저 사고 안 낸 사람 보험료율 올려서 사고 많이 낸 사람 보험료율 깎아주자는 거 말이 되는 얘기입니까?
사고를
말이 됩니까? 안 됩니까?
많이 낸 사람을 봐줘야 된다라고 하는 논리가 있다면은 내란을 일으켰던 정권을 유지하고 그 영장 집행을 저지했던 우리 나 의원님께서 바로 이곳에서 민주주의를 논하시면서 여러 가지 프레임을 제기하신 것과 같다는 생각이 사실은 듭니다만은,
김민석 총리, 지금 내가 질문하는 시간이고요. 그거는 총리의 답변 태도가 아닙니다.
네, 그렇지만 조금 전에 사실은 제가 우리 나 의원님께서 저와 같이 정치를 오래 하셨는데 오선을 하신 분이 대정부 질문의 자리를 저런 방식으로 쓰시는 것을 보면서 저도 불가피하게 이런 방식으로밖에 답변 드릴 수밖에 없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자, 역시 김민석 총리도 민주당 의원들처럼 내란만 외치는군요. 제가 지금 질문하는 것은 무엇이냐? 조용히 해 주십시오. 자, 김민석 총리, 김민석 총리 답변 똑바로 하십시오. 총리가 그런 식으로 답변하고 그런 식의 인식을 갖고 있으니까 대한민국이 걱정이 됩니다. 자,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것은 지금 고신용자, 고신용자 이자율 깎아서 저신용자 이자율 높, 저, 높여서 이자율 깎아달라는 거랑 똑같은 논리입니다. 그런데 고신용자가 한번 펴보십시오. 고신용자가 결코 이 저 고소득자가 아닙니다. 이런 말도 안 되는 논리, 이런 게 바로 대한민국을 망치는 겁니다.
네, 구체적인 지적을 해주십시오.
저 이 말 하려는데 지금 또 내란합니까? 내란이 만병통치약입니까? 내란 종식, 내란 종식 외치면 국민들이 다 여러분들한테 excuse 해주는 것 같습니까?
그렇진 않지만 기본적인 책임은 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내란을 이유로 대한민국을 독재국가로 만들지 마십시오. 자, 청년 고용 일자리는 또 어떻습니까? 저는 자, 이거의 끝판왕이 뭐냐? 엊그저께 국정과제 사 년 연임제 발표하셨죠?
사 년 연임제?
대통령 사 년 연임제 발표하셨죠?
개헌, 개헌 말씀이십니까? 사 년 연임제는 발표하지 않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국정과제에 대통령 사 년 연임제 개헌이 있던데 무슨 말씀입니까?
어, 저는 중임제로 기억하는데,
중임제입니까?
네,
저는 연임제로 봤습니다.
네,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재명 대통령은 해당 안 되는 거 맞습니까?
어, 일반적인 헌법 원리상 그렇게 된다는 것은 다 아실 겁니다.
자, 김민석 총리 들어가십시오.